안녕하세요, 미니액괴입니다. 제가 오늘도 이렇게 유리액괴 영상 찍는데 오늘은 이 액괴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이 액괴 제가 예전처럼 무슨 액괴 오리물이랑 물풀물 섞은 게 아니고 정말 좋은 거고요. 제가 그렇게 예전에 그거 액괴 오리물에다 물풀물 다시 물이 돼가 다시 섞어서 이제 혼합해가지고 섞으면 안 뭉쳐서 이 야광 액괴를 넣고 계속 섞고 했는데 완성이 됐긴 됐어요. 근데 물풀물을 다시 넣고 제가 만져보니까 그때는 좀 좋았는데 시간이 지나보니 이처럼 저처럼 아까 좀 물이 있었는데 지금 물 지금 보시죠? 이런 게 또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방법을 생각해냈어요. 일단 준비물부터 소개할게요. 액괴, 야광 액괴 필요하고요. 물풀! 어저께 산 것도 이렇게 많이 줄어들었어요. 네, 이거랑 섞을 통 섞을 거, 소다가, 물! 그 다음에 물 필요한데 어떻게 만드냐면 제가 말로 해드릴게요. 일단 이 액괴의 장점은요. 일단 장점은 엄청 투명하고, 엄청 투명하죠. 손에는 묻는 정도가 아예 안 묻는데요. 조금씩 알갱이가 이런 거 나오게 하지만 시간 지나면 거의 안 나올 거고요. 약간 물이 될 거, 약간 물 될까봐 겁나는, 약간 물 될까봐 조금 약간 불안하는 분들은 이 완성한 액괴에다 물풀을 넣어주셔서 계속 섞으시면 돼요. 그러면 잘 물이 안 생길 거예요. 엄청 투명투명하고요. 정말 좋은 액괴예요. 네, 기다려보시오. 네, 기다려보세요. 네. 일단은 먼저 물에다 이 야광 액괴를 녹여주세요. 매일 안 녹여도 돼요. 약간 이 액괴가 달걀처럼 풀려질 만큼 액괴를 녹여주신 다음에 물풀 넣어주세요. 물풀 넣고 섞어주신 다음에 소다를 조금만 넣어주세요. 너무 많이 넣지 마시고 조금만 넣어주신 다음에 섞어서 완성하시면 됩니다. 엄청 간단해요. 예전에 제가 약간 이런 방법이랑 비슷한 액괴 올렸는데 그거는 액괴 우린 거고 이 액괴는 액괴 녹인 거라서 많이 다르고 엄청 투명투명해요. 왠지 뭔가 붕사로 만든 액괴 같아.
꼭 위험한 붕사 사지 마시고요. 제가 붕사 없이 붕사물 만드는 법 올릴 테니까 그거 참고하셔서 뭐 붕사로 액괴 만들고 수제 붕사로 액괴 만들고 이렇게 하시면 좋겠죠, 여러분들. 저 지금 밥 먹으러 가야 되는데 액괴 만들고 밥 먹으면 괜찮을런지.
도둑이야! 도둑!
일단은 액괴 이거 만들기 지금 올렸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